여러분, 지속력은 생산성에서 시작된다는 말 들어보셨죠? 저 로직파괴자는 순수익 기준으로 천만 원 구간을 두 번 돌파했습니다. 한 번은 이십일 년에 월 사천만 원까지 갔었고요. 이십삼 년도에는 제 개인의 실수로 아주 크게 망했습니다. 그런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무일푼에서 다시 일 년 만에 월 일천만 원 자동화 수익을 돌파하고 꾸준히 우상향 중에 있습니다. 그리고 오히려 훨씬 더 단단해졌어요. 우리가 흔히 듣는 말, 재능을 이기는 건 꾸준함이다. 저는 이 말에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. 하지만 꾸준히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퍼센트가 아마도 한 달 이상 하루도 빠짐없이 콘텐츠를 올린 사람은 거의 일 퍼센트도 안 될 겁니다. 저도 사실 정말 게으른 사람입니다. 근데 지금 이 주 동안 일주일에 육 회 이상 영상 콘텐츠를 한 번도 쉬지 않고 올리고 있습니다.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냐고요? 릴스를 만드는 데는 딱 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. 물론 일은 재밌으니까 열 시간 넘게 하지만 영상을 만드는 데는 십오 분이면 충분해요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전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핵심 주제와 단어만 추가한 뒤 제 말투로 대본을 작성하고 다시 퇴고하는 방법을 적용했습니다. 그 대본을 다시 재생산해서 텍스트와 영상화해서 업로드하는 방식이에요. 이런 컨텐츠가 다섯 개 정도로 추가적으로 쪼개지거든요. 그럼 여러 플랫폼에서 더 추가적인 유입을 기대할 수가 있겠죠. 여러분도 이런 식으로 최대한 파급력이 높은, 어, 어떠한 컨텐츠를 가장 생산성이 좋게 만드셔야 계속 지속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래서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십오 분밖에 걸리지 않아요. 확신, 구조 설계, 루틴화, 인생을 바꾸는 시간이 하루에 십오 분이면 안 하면 바보 아닙니까? 하지만 백 퍼센트 바뀝니다. 전 이미 바뀌는 걸 느끼고 있어요. 쌓여가는 구조, 무자본 구조, 내일과 교집합이 생기는 구조. 이 구조가 인생을 바꾸지 않으면 어떤 게 인생을 바꾸겠습니까? 에이아이로 대본 정리하고 그 대본으로 스레드 인스타 게시물 올리고 그 글을 다시 블로그와 당근 소식으로 바꾸고 그 총 시간이 사십 분입니다. 이것들은 퍼-, 퍼스널 브랜딩에 관련된 업무들이지만 저는 이것들이 제 업무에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다고 생각해서 예, 꼭 붙잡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할만하지 않나요? 저는 왜 이런 얘기를 할까요? 자기개발, 사업, 마케팅, 노하우 얘기를 하는 이유는 사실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꾸준함이라서 그래요. 이것보다 훨씬 좋은 콘텐츠 많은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제 역량이 그걸 감당해낼 수가 없어요. 정확하게 이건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내 확신은 바뀌지 않아요. 이곳에서 오는 트래픽이 높지 않더라도 분석을 할 수 있거든요. 그게 그 다음 확신을 만들어내는 자양분이 됩니다. 여러분도 제 루틴처럼 충분히 만들 수 있어요. 단지 뒤로 가지만 않으시면 됩니다. 꾸준함은 할 수 있을 때 나옵니다. 과부하가 걸린 상황에서의 꾸준함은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. 이건 디엔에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. 예를 들어서 하루에 팔굽혀펴기 세 개만 해도 우리 대단하다고 하잖아요. 하루에 십오 분만 하더라도 인생이 바뀌어요. 안 하실 건가요? 우리는 창의적인 콘텐츠나 새로운 사업을 시작할 때 완벽하려고 노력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? 전 진짜 잘 모르겠거든요. 실제로 제가 돈이 없는 상황에서 무자본으로 일 년 만에 순수익 천만 원을 두 번을 달성을 했다는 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완벽하지 말자입니다. 모든 성장은 소비자의 반응에서 나옵니다. 미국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말했습니다. 측정할 수 없는 것은 개선할 수 없다. 소비자 반응을 측정하고 분석하고 그리고 그것을 최대한 빠르게 그 피드백에 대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개선을 해나갈 때 그때 비로소 성장의 길이 열리는 겁니다. 나 혼자 아무리 머리 싸매고 생각해도 사실 그거는 이미 답이 정해져 있어요. 내가 고민할 때부터 대부분 그거 느끼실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생각이 맞는 방향이냐 아니냐는 본인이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. 내 컨텐츠나 나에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먼저 올리고 계속 빠르게 수정하고 개선을 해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결론, 꾸준함. 진짜 꾸준함은 단기적으로 힘들어 보여도 중장기적으로는 절대로 돌아설 수 없는 성장의 동력이 됩니다. 자기만의 루틴, 자기만의 시스템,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최대한 간소화하고 진행을 한번 해보세요. 그것만이 결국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입니다. 감사합니다.